컨트롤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임 장르 중 하나가 격투게임 아니겠습니까? 스틱으로 해야 되느니 일반 패드로도 충분히 플레이 할 만하다든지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hitbox QRD 마에스트로 S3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D에서 이 제품을 저에게 보내주면서 리뷰를 부탁을 했는데요. 특별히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 요건 언급하지 말아달라 등등 아무런 요구를 하지 않았고요. 비디오는 순전히 저의 100% 의견임을 알려드립니다. 제품은 협찬 받았고요. hitbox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조이스틱인데 스틱이 없어요. 12개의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wireless로 연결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런 hitbox류의 조이스틱들이 가격이 아주 높아요. 대부분 200달러 이상으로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낮은 가격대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품 링크도 남겨드릴 테니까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3, 스위치, PC, iOS, 안드로이드, 엑스박스 360을 지원합니다. 이상하죠? 엑스박스 시리즈 X하고 플레이스테이션 5가 지원되지 않는 컨트롤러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다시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컨버터로 연결이 가능하기는 하더라고요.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전반적인 빌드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한 손으로도 가볍게 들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의 컨트롤러고요. 이런 hitbox 제품이 그 프로들이 격투게임 대회에서 이렇게 생긴 컨트롤러를 많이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인기를 얻게 되었어요. 이게 상대적으로 기술들을 빠르게 정확하게 입력하기가 훨씬 좋은 컨트롤러라고 하고, 지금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형태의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hitbox 많이 사용하려고들 합니다. 버튼 감 같은 거는 푹신푹신한 느낌, 소리가 별로 안 나는 시끄럽지 않은 느낌의 버튼이에요. 평소에 사용하던 아케이드 스틱인데요. 좀 시끄러운 버튼감은 이런 버튼이죠. 이걸로 플레이를 하면은 와이프하고 애들이 갑자기 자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laughs> 깨고는 했었는데, QRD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훨씬 조용한 느낌의 버튼입니다. 누를 때 힘이 훨씬 덜 들어가는 느낌이죠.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방식은요, 4개가 방향키로 되어 있는데 특이하게 이게 아래가 아니고 이게 위입니다. 왼쪽, 아래, 오른쪽, 그 다음에 이게 점프 버튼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을 파지를 하고요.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앉고 점프는 요걸 누르는 방식으로 조작을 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파동권을 쓴다. 아래, 앞 하고 오른쪽 버튼으로 이렇게 누르면 파동권이 나가겠죠. 점프 같은 경우에는 왼손으로 클릭하기도 하고 아니면 오른손으로 클릭하기도 합니다. 직접 테스팅을 해볼 텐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엑스박스 시리즈 X하고 플레이스테이션 5에는 사용이 안 돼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플레이스테이션 5에 연결을 하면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의 게임까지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사용하게 해주는 컨버터라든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사용하게 해주는 컨버터라든지 요걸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격투 게임을 플레이하는 주 플랫폼이 엑스박스 시리즈 X이기 때문에 컨버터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컨버터가 유선으로만 연결이 가능하다 보니까 유선으로 연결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직접 소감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을 하거나 PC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훨씬 더 편하게 컨버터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실 거고요. 테스팅을 한번 해볼까요? LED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색깔이 확실히 나오니까 예쁘죠? 저도 hitbox는 처음이기 때문에 이게 적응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가 관건인데 한번 감을 잡아볼게요. 버튼감도 상당히 좋고 느낌도 좋은데 낯설어요. 격투게임을 키보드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럴 때는 이 위 버튼이 위쪽에 있잖아요. 그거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익숙한데 방향키 위 버튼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 좀 완전히 낯선 느낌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블랑카를 플레이를 하는데 이제 모으기 같은 경우에 뒤로 누르고 있다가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기술 나가고, 앉았다가 모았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헷갈리네. 약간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면 액션 게임에서 점프 누르는 느낌으로. 오케이, 이제 슬슬 나갑니다. 한번 대전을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하는 거기도 하고 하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전에서 적응을 얼마나 빠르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씨. 너무 헷갈리는데? 확실히 좀 조용하니까 좋네. 어우, 근데 지금 제가 컨트롤러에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좀 오랜만에 플레이를 해가지고 더 헷갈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잡기도 정확하게 나가고요. 아래, 하단, 점프. 플레이할 때 재미는 좋은 것 같아요. 손맛이 의외로 나쁘지가 않네. 일단 조용해서 그것도 좋은 것 같고요. 스틱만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적응이 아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 있는데 스틱이 아니라 키보드로도 플레이를 좀 하셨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좋은 게 대시하기가 되게 편해요. 대시를 이렇게 두 번 누르면 대시가 되니까 스틱으로는 사실 대시 같은 게 정확하게 입력하기가 힘들거든요. 좀 가까운 데서 점프를 살짝 뛰어가지고 상대방 앞에 착지한다거나 이러는 게 마음대로 안 돼요. 확실히 점프와 관련된 부분들이 적응이 아주 잘 안 되는 느낌입니다. 나머지 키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너무 좋은데 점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때마다 머리가 정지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손에 좀 무리가 안 가는 느낌이에요. 일반 컨트롤러로 할 때는 엄지손가락에 너무 무리가 가고 또 스틱으로 플레이를 할 때는 손목이 아프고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오케이, 이제 조금씩 되나? 짠! 오케이. 서서히 적응을 하고 있기는 한데 <laughs> 너무 헷갈려. 너무너무 헷갈립니다. 이제 조금 뭔가 되는 느낌이네, 조작이. 오케이, 퍼펙트 한번 만들어낼 수 있네. 그래도요. 적응이 돼간다는 증거죠. 적응되면은 확실히 기술 실수할 확률은 좀 줄 것 같아요. 이게 기술이 정확하게 들어가네. 내가 머릿속에 <laughs> 생각하는 게 이 손으로 번역만 잘 돼서 들어가면은 실수가 적을 것 같기는 해요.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깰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근데 키감이라는 거는 사실 사람마다 취향이 타는 거라 가지고 뭐 이게 반드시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저는 이 키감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오케이! 철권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철권은 또 완전 스타일이 다르고 버튼이나 스틱 사용하는 방법도 다르니까 제가 얼마나 적응을 잘 할 수 있는지가 또 다를 것 같거든요. 스트리트 파이터하고 철권하고의 저의 이제 차이가 뭐냐면은 스트리트 파이터는 키보드로 플레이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철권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스틱으로만 플레이를 했었어가지고 조금 더 헷갈리네요. 개인전을 하기에는 가혹한 것 같고요. 아케이드 배틀로 한번 해보면서 얼마나 의도하는 대로 움직이는지 캐릭터가 그런 측면에서 한번 해볼게요. 어우, 생각이 하나도 안 나. 완전 뇌정지 오는데? <laughs> 철권이 더 어려운데요? 기술은 정확하게 나가는데 콤보 같은 게 이게 머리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에 몸에 체득된 거를 입력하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스틱으로는 아무 생각 없이 나가는 게 이거는 생각을 하니까 안 나가는데요? 이거 큰일 났네. 콤보 연습을 아예 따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우, 어떡하냐. <laughs> 어떡하냐. 너무 모르겠는데? 어떻게, 철권이 더 어려운데요? 스파보다 적응하기가? 이런 거는 되게 정확하게 나가네. 대각선 입력하면서 딱 해줘야 되는 것들이 가끔 내 의도하고 다르게 대각선이 아닌 방향으로 레버가 입력이 돼가지고 원하는 기술이 아니라 다른 게 나가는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그런 거는 확실히 적은 것 같아요. 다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나가던 콤보가 전혀 나가지 않고 있다. 완전히 적응을 새로 다시 해야 되는 수준인데요. 지금 전혀 내 의도와 상관없는 기술들의 향연입니다.
오케이, 클리어. 철권하고 스트리트 파이터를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저도 완전히 처음 해본 건데요. 두 게임의 느낌이 달랐는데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점프를 많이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점프를 좀 적응하는 게 어려웠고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키보드로 플레이를 많이 했던 게임이라서 그런지 적응이 조금 더 빠른 느낌이었습니다. 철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점프 버튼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위 버튼을 저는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콤보를 해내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두 가지 게임 모두 다 난이도를 좀 올려놓고 컴퓨터랑 대전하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다만 대인전을 지금 이 상태로 하면은 내가 평소에 하던 랭크 매치를 하면은 바로 처발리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고요. 이거 완전히 따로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빌드 퀄리티나 유선이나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조용한 것까지도 다 좋은데 그래도 꽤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요거를 사실 분들은 정말 자기가 잘 사용할 수 있을지를 판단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플레이스테이션 5하고 엑스박스 시리즈 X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고려하시고요. 진짜 중요한 거, 적응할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익히고 나면은 조금 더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겠구나, 요것도 나름대로 손맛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가격만 납득할 수 있으시다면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납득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적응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QRD 마에스트로 S3라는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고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